당연한 이야기일 수 있지만 양치질이 중요한 이유는 때문입니다. 치약은 한 사분의 일 정도만 완두콩 크기만큼 이렇게 짜주시면 됩니다. 많이 짜주게 되면은 과량의 불소를 섭취하게 되셔서 치아 불소증에 걸리실 염려도 있게 됩니다. 또 많이들 치약을 이렇게 짜시고 물을 묻히면 왠지 좀 더 부드러워질 것 같고 더 잘 흡수될 것 같지만 아무래도 치약의 효과가 떨어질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저는 과연 어떻게 집에서 구강관리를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안녕하세요. 치과맨 김병직입니다. 여러분 사실 양치질 매일 꼬박꼬박 하시잖아요. 양치질 매일 안 하시는 분들은 드물 거예요. 근데 환자분들 보면은 사실 너무 많은 환자분들이 양치가 제대로 안 되시는 경우가 많이 봐요. 사실 양치법을 직접 배우신 분들은 정말 손에 꼽거든요. 이런 걸 가르쳐주는 사실 학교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양치질을 하시면 좋을지, 제가 치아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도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꼼꼼히 확인해 주세요. 사실 너무 당연한 이야기일 수 있지만 양치질이 중요한 이유는 치태와 치석 때문입니다. 양치질을 제대로 안 했다면은 일단은 입에서 냄새가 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시간이 이십사 시간 이상 지나게 되면 치태가 생기게 됩니다. 우리가 왜 양치 안 했을 때 혀를 이렇게 해보시면 치아가 꺼끌꺼끌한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게 바로 치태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이런 치태에 있는 구강 내 세균이 대사하고 나는 산물이 산성을 띠게 돼요. 이러한 산성 성분은 치아를 손상시키게 되는데요. 뿐만 아니라 충치와 잇몸 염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또 치태는 입안에 있는 침 성분과 결합해서 치아에 붙어 치석으로 되는데요. 치석으로 한번 변하게 된다면 양치는 더 이상 거기는 잘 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양치질이 어렵게 되고요. 결국 치태가 더더욱 생기게 되죠. 그래서 악순환의 고리에 빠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치석이 많이 쌓이고 이러면 결국 이 염증이 계속되게 되고요. 잇몸뼈를 녹이게 됩니다. 잇몸뼈가 어느 임계점 이하로 녹게 된다면 결국은 치아는 흔들리게 되고요. 나아가서 이를 뽑고 치조골 이식술을 동반해서 임플란트를 하게 될 수 있는 거죠.
양치를 제대로 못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치주 질환이 무시무시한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이것은 절대 간과하셔는 안 됩니다. 첫 번째로 잡는 법인데요. 잡는 법은 사실 이렇게 편안하게 파지해 주시면 됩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면은, 아, 내가 양치질을 너무 습관적으로 세게 한다 싶으시면요, 한 손가락을 떼고 이렇게 잡으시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이러면은 힘이 들어갈래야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이렇게 잘 잡으셨다는 전제하에 치약은 한 사분의 일 정도만 완두콩 크기만큼 이렇게 짜주시면 됩니다. 치약 광고에 나오는 것보다는 굉장히 적게 짜준 건데요. 많이 짜주게 되면은 치약에는 연마제가 들어있기 때문에 과량의 연마제를 섭취하게 되고요. 또 불소 치약의 경우에는 과량의 불소를 섭취하게 되셔서 치아 불소증에 걸리실 염려도 있게 됩니다. 또 요즘은 많이 아시는데 칫솔을 눌러서 짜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눌러서 짜주게 되면은 칫솔은 구석구석 치약이 침투하게 되고요. 그래서 더 치아에 잘 묻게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많이들 치약을 이렇게 짜시고 물을 묻히면 왠지 좀 더 부드러워질 것 같고 더 잘 흡수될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 않고 치약의 성분이 좀 더 묽어져서 아무래도 치약의 효과가 떨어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꼭 물을 묻히지 마시고 그냥 양치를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래서 제가 직접 양치질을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보통 양치질 하시면 이렇게 회전법을 많이 생각들을 하세요. 이 회전법이 아예 틀린 것은 아니지만 저는 바스법이라고 해서 손목의 진동을 이용해서 양치를 하는 법을 추천드릴게요. 실제로 이 면은요, 웬만하면 다 잘 닦으세요. 근데 잘 닦이지 않는 부분이 치아와 치아의 틈, 그리고 잇몸과 치아의 틈 사이입니다. 이런 부분에 칫솔을 대고요. 손목의 진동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치아를 하나하나 닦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시려면 일단 첫 번째로는 전제가 미세모나 초미세모 칫솔을 사용하셔야 돼요. 미세모나 초미세모가 아니라면은 이렇게 진동을 주시면은 치경부, 치아 목 부분이 굉장히 많이 파일 수 있습니다. 순서는 원하시는 대로 닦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래쪽 씹는 면을 먼저 잘 닦아줍니다. 손목의 진동을 이용해서 어금니를 닦아주고요. 그 다음에 칫솔을 세워서 앞니 부분을 이런 식으로 닦아줍니다. 그 다음에 위쪽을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손목의 진동을 이용해서 구석구석 치아를 양쪽 어금니를 다 닦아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칫솔을 세워서 안쪽 면을 이런 식으로 닦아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입을 다물어서요. 손목의 진동을 이용해서 치아, 치아 사이 부분과 잇몸과 치아 경계 부분을 정성스럽게 진동을 이용해서 닦아주는 거예요. 사실 화장실 청소를 우리가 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냥 화장실을 이렇게 쓸듯이 이렇게 회전법으로 닦으면 그 사람은 사실 화장실 청소를 제대로 하지 않고 있는 거겠죠. 타일 사이사이를 이렇게 사사사사사 문지르잖아요. 그거랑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잇몸이 유달리 좀 안 좋으신 분들은 어떻게 양치를 하는 게 좋나요?
잇몸이 안 좋으신 분들이야말로 제가 방금 설명드렸던 바스법으로 양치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또 미세모나 초미세모 칫솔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는 과연 어떻게 집에서 구강관리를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순서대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치간 칫솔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저도 보철이 있는 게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몇 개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 위주로 이런 식으로 물에 한번 헹궜다가 다시 이렇게 해줍니다. 치간 칫솔 같은 경우에는 철사가 휘어지거나 솔 부분이 손상된다면 바로 버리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거는 안 하는 만 못 하거든요. 그 다음에 아까 설명드린 대로 치약을 한 사분의 일 정도 짜줘서 양치를 저는 바스법으로 이렇게 순서대로 잘 해줍니다. 씹는 면을 먼저 해주고 옆면을 좀 해주는 편이고요. 치실 같은 경우에도 하루에 한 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단순히 넣었다 빼는 게 아니라 들어가서 이쪽 치아면을 닦아주고요. 다시 옆쪽 치아면을 이런 식으로 닦아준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치아의 모든 면을 닦아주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그러면 원장님, 입은 얼마나 헹궈야 되나요? 헹궈도 헹궈도 계속 거품이 나더라고요.
보통 저는 아홉 번에서 열 번 정도 헹구시라고 추천드려요. 헹구는 게 왜 중요하냐면요, 치약이 거품이 나게 해주는 계면활성제라고 있어요. 보통 일반 치약에서는 폴리에틸렌 글리콜, 피이지가 함유된 치약들이 많은데요. 예전에 우리 코로나 때 아스트라제네카라고 초기 백신이 있었죠. 그게 논란이 굉장히 많이 된 것 중에 하나가 거기에도 피이지 성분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게 굉장히 논란이 될 수 있는 성분이기 때문에 먹어서는 절대 좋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홉 번에서 열 번 정도 꼼꼼하게 헹궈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양치질을 잘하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나에게 맞는 치약을 선택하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피디님은 보통 치약 어떻게 선택하세요?
저는 그냥 쿠팡에서 세일하는 거 쌀 때, 네, 그때 구매하거든요.
아, 실제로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제가 증상에 따라서 또 사람에 따라서 치약을 어떻게 선택해야 되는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피디님처럼 젊으신 분인데 만약에 충치가 많이 생기신다 하시면은 저는 고불소 치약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보통 우리가 주변에서 흔히 보는 불소가 함유된 치약들이 보통 구백오십 피피엠에서 천 피피엠 사이에 불소가 들어있어요. 근데 유럽연합에서는 천사백 피피엠 이상의 치약을 권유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천사백 피피엠 이상, 천오백 피피엠 미만의 치약들이 굉장히 충치 예방 효과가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사실 그런 게 불법이다가 이천십사 년 정도부터 우리나라도 그 법이 통과가 돼서 고불소 치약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충치가 많다 이러면 고불소 치약 사용해주세요. 그리고 이런 분들 있죠. 아, 나는 스케일링 정말 자주 받는데 치석이 정말 자주 생기고 많이 생긴다는 말을 듣는다. 그 치과가 스케일링 제대로 안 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사람에 따라서 실제로 치석이 많이 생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피로인산이 함유된 치약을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보통 치석 케어, 잇몸 케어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이런 제품들이 피로인산이 포함되어 있는 제품들이 많습니다. 피로인산은 치석이 쌓이는 것을 막는 효과가 있다고 하고요. 스케일링을 한번 싹 받으시고 그 다음에 피로인산이 포함된 제품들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가 많이 시리신 분들은 보통 시린이 치약을 사용해 주시곤 하는데요. 시린이 치약에는 연마제 성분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실제로 치아가 깎여서 더 시려지는 것을 방지해주고요. 또 임산부분들은 여성 호르몬의 영향으로 잇몸이 자주 붓고 아무래도 자극적인 음식을 많이 드시기 때문에 잇몸이 자주 안 좋아질 수 있는데, 사실은 임산부분들이 많이 그냥 비건 치약, 불소가 전혀 들어있지 않은 치약을 많이 사용하세요. 근데 그런 치약은 알고 보면 충치 예방 효과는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어요. 사실 입안을 많이 헹궈주신다는 전제하에는 이런 비건 치약이나 무불소 치약을 사용하실 이유는 없거든요. 하지만 또 아기 가진 분들은 고불소 치약 사용하신다고 하면 찜찜하긴 하죠. 그렇기 때문에 오백 피피엠 정도가 함유된 저불소 치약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 임산부분들은 보통 입안에 뭐가 들어가기만 해도 구역질이 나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칫솔 헤드가 작은 것들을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또 마찬가지로 관절이 아프신 경우도 임산부분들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손잡이가 좀 두꺼운 칫솔들을 사용하시면 조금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양치법이나 이런 것들은 훌륭한 분들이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만의 팁을 한 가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양치하고 헹굴 때 따뜻한 물로 헹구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따뜻한 물로 헹군다면요, 치약 안에 들어있는 세정제 성분이 더 잘 녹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치석이 잘 제거된다고 합니다. 또 연구에 따르면 따뜻한 물로 헹굴 때 구취가 삼십칠 퍼센트 정도 더 많이 제거된다고 합니다. 얼마나 따뜻해야 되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체온보다 조금 더 따뜻한 물, 이 정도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너무 뜨거운 물로 하신다면은 입안에 상처가 생기게 되고 또 입안에 염증이 있는 경우는 그 염증이 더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오늘 올바른 양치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타임라인 걸어둘 테니까 오늘 영상 저장해 두시고 양치질 하실 때 돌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양치질 꼼꼼히 하시고 치과는 오셔서 검진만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